사춘기 때에는 무조건 부모랑 떨어져 지내는 게 좋습니다. 물론 초등학교 삼 학년, 특히 사 학년까지는 부모랑 같이 있어야지 정서가 안정이 되거든요. 근데 사 학년 때만 되면 이제 자기를 독립하고 싶은 생각이 들게 합니다. 그래서 부모님들이 저한테 올 때 왜 지금부터 말을 안 듣냐 뭐 이런 얘기를 하는데 그건 자연스러운 현상이거든요. 그러면 왜 사춘기 때는 떠나보내야 되느냐? 어머니가 애를 데리고 있으면 시행착오할 기회를 안 줍니다. 그러니까 항상 간섭을 하죠. 어머니 생각해 보세요. 어머니가 이제 마침 대청소를 하고 갔는데 남편이 들어와서 아이고 집안 이게 뭐야? 좀 제대로 치워놓지, 이런 얘기 들으면 화가 나죠. 마찬가지입니다. 아이들은 충분히 시행착오를 겪으면서 실수와 실패를 하면서 성장하거든요. 근데 부모는 시행착오를 겪을 기회를 안 주고, 지금 자녀를 여러 명 낳는 것도 아니고 많아야 두 명입니다. 하나 내지 두 명을 낳는데 실수로 제조기예요. 부모님이. 자녀 교육 전문가가 아니잖아요. 저도 마찬가지로 지금은 남자애들을 되게 잘 다루는 이유가 저는 두 아들을 키우면서 시행착오를 많이 겪었어요. 그리고 수많은 애들을 다뤄봤을 거 아닙니까? 그래서 경험이 풍부하지만 부모는 자녀가 많으면 둘이고 또는 외동도 많기 때문에 실수 제조기가 됩니다. 그냥 자기도 잘 몰라요. 자기도 잘 모르면서 내가 위한다고 하는 행동이 아이를 나쁘게 만듭니다. 그리고 내 자식만 이렇게 이렇게 하잖아요. 그러니까 아이가 공동체라든지 배려라든지 이런 거를 배울 수 있는 기회가 없습니다. 실제로 보면 그래도 외동딸은 좀 덜합니다. 가장 심한 게 외동아들입니다. 엄마가 남편보다 아들을 더 사랑하니까 남편은 힘들어도 자식이 힘든 건 못 봐요. 그러니까 오히려 아이가 거절을 모릅니다. 그래서 요새 저번에 의대생이 헤어지자는 여자친구를 찔러 죽였잖아요. 이게 왜 그러냐면 거절당하면 나의 정체성에 대한 공격인 줄 압니다. 왜 그래요? 어머니가 너무 떠받들어줘 키웠잖아요. 그래서 세 가지 이유 때문에 사춘기 때는 떨어져 지내는 게 낫다는 게, 첫째는 뭐냐면 시행착오 겪을 시간을 안 준다. 두 번째는 뭐냐면 어머니가 교육 전문가가 아니다. 세 번째는 뭐냐, 그러니까 실수 제조기입니다. 세 번째는 내 자식만을 위한 떠받들어 주기 때문에 거절에 약하게 키운다. 요 세 가지 때문에 떨어져 키워야 됩니다. 실질적으로 안산중앙학원이 있습니다. 치면 뜰 거예요. 네이버에 검색하시면. 거기 막내 아들이 오정훈입니다. 근데 이 친구가 늦동이 아들이에요. 첫째 딸, 둘째 딸, 막내가 아들이면요, 끔찍하게 생각합니다. 아직까지 우리나라가 안 그렇다고 하는데 아직까지 남아선호 사상이 좀 있는 것 같아요. 어쨌든 간에. 근데 이 친구를 그 교회 멘토, 그 김창환이라는 사람, 지금 아마존 코리아 팀장님인데 이분한테 상의를 해가지고 멘토한테 연봉 삼억이나 받으니까 아, 내가 벵갈루루에 있는 국제학교 나왔으니까 애를 거기 보내라. 믿고 보냈어요. 그리고 못 오게 했습니다. 집을. 본인도 안 가고요. 떨어져 지낸 거죠. 어마어마하게 잘 컸어요. 너무너무 잘 커서 제가 분석을 해봤습니다. 오정훈이가 왜 이렇게 컸지? 왜냐면 내가 오정훈이를 가르쳐 본 적이 있거든요. 사춘기 때는 떨어져 지내서 물론 애가 힘들어하죠. 모든 걸 부모가 다 해결해 줬는데 공동체 생활 시키면서 시행착오 겪고 힘든 거 겪고, 지금 부모님이 아셔야 될 게 뭐냐, 하버드 상위 일 퍼센트의 비밀이라는 책이 있습니다. 우리나라에서 한 삼십만 부 팔렸는데 이 저자가 현대그룹 창업주인 정주영이란 이름하고 똑같아요. 어쨌든 저도 좀 신기했거든요. 이분이 쓴 책인데 여기에 무슨 얘기가 나오냐, 차단과 몰입의 심리라는 얘기가 나와요. 아이가 격리된 장소에서 일절 부모의 도움을 받을 수 없는 상태에서 시행착오 겪어가면서 부딪히면서 살아가면서 공동체와 그 다음에 익혀야 될 걸 모든 걸 다 익혀요. 지금은 군대를 가도 철이 안 든다고 그럽니다. 왜? 휴대폰 다 있죠. 그리고 부모가 군대 가서도 관여를 해요. 근데 지금 오정훈이가 있는 그곳은 인도 벵갈루라서 부모가 방문하기도 힘듭니다. 완전히 차단과 몰입이 된 거죠. 그리고 나서 아이가 혼자 성장한 거죠. 이게 중요합니다. 그래서 제가 말하는 주장 말씀드렸지 않습니까? 사춘기 때는 떨어져 지내는 게 좋다. 이유 말씀드렸죠. 어머니가 교육 전문가도 아니고 그 다음에 아이가 시행착오할 시간적 여유를 주지 않습니다. 실수나 실패를 안 겪게 만들어요. 그 다음에 아이가 유아독존, 다시 말해서 거절을 모르는 아이로 키웁니다. 요것만 극복해도 상당히 훌륭한 애가 되거든요. 그 다음에 제가 지금 사례를 말씀드렸지 않습니까? 오정훈 얘기를. 그래서 제가 주장하는 거는 아이가 떨어져 지내고 애틋하게 지내려면 연락은 가능하지만 그 다음에 디지털이 통제된 환경, 그래서 성장할 수 있는 환경, 그런 곳으로 자녀를 보내야 됩니다. 그래서 떨어져 있는 것이 오히려 자녀를 위해서 훨씬 낫습니다. 명심하십시오. 사랑하면 사랑할수록, 귀하면 귀할수록 사춘기 때는 떨어져서 키우는 것이 훨씬 자녀 교육에 유리합니다. 그 증거로서 제가 옛날 개성상인 얘기도 들어줄 수 있고요. 그 다음에 유럽에서 했던 그랜드 투어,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. 그래서 사춘기 때는 오히려 사랑하면 사랑할수록, 귀하면 귀할수록, 소중하면 소중할수록 떨어져 지내는 것이 답입니다.